어, 주위에 돌도 그 많이 있지만은 음, 다 주워 쓰고, 또 돌이 모자랄 경우에는 그 하천 같은 데 돌을 많이 이렇게 모아놓고 파는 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덤프 트럭을 어, 빌려 가지고 이렇게 그 어, 돌이 많이 확보돼야만 돌집을 짓는 것입니다. 그리고 모래도 그 어, 가는 새사가 있고 또 그 자갈이 좀 섞인 그 왕사가 있는 것입니다. 그래서 기초 부분을 할 때는 그 모래를 왕사, 그러니까 자갈이 한두 개 섞이면서 굵은 모래가 세면을 작게 이어도 튼튼한 그런 어, 그, 어, 기초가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 건물이라는 것은 그 자재를 어떤 자재를 받느냐에 따라 어, 건물이 어, 미려하고 또 튼튼하게 짓고 어, 경비가 절감되느냐, 이런 것이 관건이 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재료를 가지고 어떻게 그 시공을 하느냐, 어떻게 그 시공하는 방법을 어, 잘 알아야만 경비가 어, 어, 절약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웬만하면은 그 세멘트를 넣지 않고 하지만은 이렇게 기초 부분과 기단 부분을 쌓을 때는 어, 어느 정도 그, 어, 움직이지 않도록 밑에다가 시멘트 몰타를 좀 채워가면서 어, 이렇게 그, 어, 해야만, 기초를 해야만 튼튼하다. 그래서 어, 일반적으로 다른 사람이나 다른 현장에 가가지고 어, 공사를 한다면은 이런 그 추한 꼴을 보여줄 수는 없지만은 내 집에서 내 혼자 어, 돌벽 흙집을 짓는데 마침 비가 왔지만은 그 어, 옷이 비가 맞고 또 어, 진흙이 몸에 묻고 이게 보기가 굉장히 그 사납, 꼴사납지만은 그래도 그 내 집을 짓는다는 그 기쁨에서 희망이 있기 때문에 어, 힘도 들지 않고 아주 즐겁게 에, 그렇게 에, 건, 어, 건물을 지었습니다. 그래서 건물을 짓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자재를 어떤 자재를 그 받느냐. 기초를 할 때는 그 모래를 어, 주문하더라도 왕사를 주문해야 되고, 마감 공사에는 그 어, 아주 그 어, 모래가 가는 새사를 해야 됩니다. 마지막에는 발라 가지고 그 어, 도색을 해야 되기 때문에 굵은 모래는 좋지 않는 것입니다. 그래서 마지막에 미장을 할 때는 그 아주 가는 모래가 좋은 것이고, 어, 처음 이제 기초 부분 할 때는 그 튼튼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멋보다는 튼튼하게 해야 되기 때문에 어, 모래를 예를 든다면 왕사를 그 어, 주문하는 게 좋다. 그래서 건물은 재료 플러스 노임이기 때문에 어, 그런 제, 어, 자재를 그 선별해가 받을 줄 알아야 어, 저렴한 비용으로 어, 집을 지을 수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